사랑한다고 고백하면 멀어질까봐 그 마음을 숨겨둔 채 그 혼자 속앓이 하는 그런 남자의 마음을 이렇게 곡에 표현했고요.
제가 호주에서 이제 대학교 다닐 때 어, 잠깐 맨날 매일 아침에 이제 버스를 기다렸어요. 근데 그 버스 스톱에서 어, 항상 어떤 어, 되게 제가 좀 어떤 분이 계시더라고요. 근데 되게 반했어요, 처음에. 그래서 항상 이제 좀 한 몇 개월 동안 제가 아, 말 걸까 말까 이게 짝사랑을 하고 있었죠. 말, 결국은 말 못했습니다. 하, 그래서 그런 감정을 담고 이번 멀어질까봐를 또 제가 이제 저랑 이제 티케이가 작사 작곡 했잖아요. 그거
세련된 영상미를 자랑하는 멀어질까봐 뮤직비디오 역시 화제인데요. 강준이 첫 연기 도전에 나섰습니다.
어렵더라고요. 처음에는 <laughs> 배우분들께서 하고 노하우도 좀 알려주시는데 그때부터 뭔가 좀 이제 몸에 좀 배이더라고요.
자신감.
네, 자신감도 생기고.
컴백과 동시에 각종 음원 차트 상위권에 랭크된 씨클라운 멀어질까봐를 잘 부를 수 있는 비법도 공개했는데요.
멀어질까봐 내가 싫어질까봐 말하고 싶었는데 입이 떨어지지가 않았어. 이렇게 이렇게 알앤비 쪽으로 부르시면 편안하게 부를 수 있을 겁니다. 아, 네, 저 저거.
멀어져간 너 생각에 멍이 들어가 내 맘에 아직도 너의 눈가에 다른 남자가 보이네. I wanna break down, I wanna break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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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. 네, 이렇게 합니다. 바로. 네.
안무 역시 한층 더 강력해졌습니다.
우리 후렴 부분에요. 어, 다들 이제 자켓을 입고 열었다 닫았다 하는 느낌으로, 네, 아, 이렇게는 아니고요. 네, 좀 더 멋있게, 네, 약간 그 가을의 남자의 좀 그런 품.
세븐 닮은 꼴로 유명한 리더 롬은 비보이 출신답게 남다른 개인기를 자랑했는데요.
일반 그 팔굽혀펴기는요, 약간 사람들이 이러잖아요. 네. 어, 제 롬 스타일은 좀 다릅니다. 오.
롤모델로는 롱런하는 그룹 신화를 손꼽았는데요. 왕관의 크라운과 광대를 뜻하는 클라운의 약자를 딴 그룹명 씨클라운처럼 지금은 어릿광대인 여섯 멤버가 가요계 최고의 자리에서 왕관을 쓰는 날을 기대해봅니다.